건전한 자아상을 만드는 새로운 습관을 길러주는 4가지. 첫 번째, 조건 없이 타인을 용서하라. 조금이라도 앙금이 남은 사람들을 모두 용서하고 마음을 깨끗하게 비운다. 용서는 반드시 자신을 위해서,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해야 한다. 타인에게 증오심을 품으면 그들이 아니라 자신에게 상처를 준다. 의식 속에서 증오가 곪도록 내버려 두면 정말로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러니 타인을 용서하라. 이 첫걸음을 내디디지 못하면 나머지 단계는 실행할 이유가 없다. 아직 성숙하지 못한 것이니까. 두 번째, 자신을 용서하라. 친절한 눈으로 자신을 바라본다. 그동안의 바보 같은 행동, 다른 사람에게 준 고통, 당혹감, 과거의 실수에 대해 자신을 완전히 용서한다. 역시나 마음을 깨끗하게 비운다. 거울을 보고 자신을 용서하라. 물론 자신을 용서하는 것은 쉽지 않다. 우리의 가장 나쁜 비판자는 바로 자신이고 남보다 자신에게 더 가혹하기 쉬우니까. 하지만 원망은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 파괴적인 감정이다. 세 번째, 자신의 최대 장점에 눈을 돌려라. 하루를 불만으로 시작할지 자신감으로 시작할지는 자신의 선택에 달려있다. 가능하다면 자신감을 고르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다. 물론 살다 보면 잘 풀리지 않는 날도 있기 마련이지만 불만이 아니라 자신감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여러모로 훨씬 더 낫다. 네 번째, 자신의 속도로 가라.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는 신경 쓰지 말고 자신의 속도대로 나아간다. 당신의 속도는 다른 사람들의 속도와 다르다. 어떤 사람보다는 빠르고 어떤 사람보다는 느릴 것이다. 다른 사람은 신경 쓰지 마라. 다른 이들보다 앞서간다고 죄책감도 느낄 필요 없다. 남들에게 맞추려고 일부러 속도를 늦추는 사람은 바보나 마찬가지다. 자신의 속도대로 가라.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고 벌고 싶은 만큼 벌고 하고 싶은 것을 하라. 타인의 삶이 아닌 내 삶을 살아라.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삶을 어떻게 사는지는 신경 쓸 필요 없다.
사고나 전쟁으로 다친 사람들을 치료하는 한 성형외과 의사가 사람들을 치료하면서 깨달은 게 있다고 합니다. 선천적 혹은 후천적인 몸과 얼굴의 흉터와 이상은 없앨 수 있지만 수술이 끝나고 회복된 후에도 일그러진 자아상은 그대로인 경우가 많다는 사실이라고 합니다. 외형적 변화만큼 그 사람의 내면이 바뀌지 않으면 수술은 실패한 것이며 새로운 사람으로 성장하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변화만큼 내면의 변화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좌절이 계속되어도 포기하지 않고 계획대로 나아가면 내면이 강해지고 성숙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더 행복해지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30살보다 40살에 더 행복하고 50살에 40살보다 더 행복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밝고 건전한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내다 보면 오늘보다 더 행복한 내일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된다. 지은이 얼 나이팅게일. 펴낸곳 빌리버튼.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된다. 생각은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다. 생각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는 방법을 배운다면 우리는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다. 좋은 일이 일어나길 바란다면 생각을 조심해야 한다. 그건 밤이 지나면 새벽이 오는 것처럼 확실한 사실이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들은 생각이 모든 것을 통제한다는 말이 너무 단순하다고 말할지도 모른다. 실제로 우리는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된다. 세상에 스트레스는 없고 스트레스를 주는 생각만 존재한다. 세상에 불안은 없고 불안하게 생각하는 사람만 있다. 매일 매순간의 생각을 스스로 결정하면 된다. 건강하고 생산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은 독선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대신할 수 있다. 성공한 사람들의 사례를 오랫동안 연구한 사람들이 내린 결론은 하나였다. 행복과 성공을 얻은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을 명확하고 밝게 그린다는 것이다. 성공한 사람은 인생의 어두운 면보다 밝고 풍요로운 면을 보고자 했으며 자신의 내면 세계를 긍정적으로 가꾸었다. 그리고 마음의 법칙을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늘 활용했다.
좋은 생각을 품고 있는 사람은 좋은 일을 끌어당기고 걱정, 의심, 두려움, 질투 등 나쁜 생각을 품고 있는 사람은 나쁜 일을 끌어당긴다. 인생의 진리를 찾아가는 길. 생각이 혼란스러우면 삶도 혼란스럽다. 시각화는 인간이 좋든 나쁘든 중립적이든 미래로 나아가는 수단이다. 그것은 전적으로 우리의 통제하에 있다. 우리는 자신의 삶과 똑같은 패턴을 가진 사람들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잘 아는 것처럼 보인다고 그 방향을 따라 나아가다가 결국 그 어디에도 이르지 못하는 실수에 빠지면 안 된다. 남들은 당신이 리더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아니면 화분의 가장자리를 따라 움직이는 행렬털 애벌레처럼 그 자리를 빙빙 돌 뿐 전혀 앞으로 나아가고 있지 않을 수도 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된다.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알면 당신은 그런 사람이 될 것이다. 한 랍비가 말했다. 제가 발견한 것은 놀라웠습니다. 저는 3000년 된 토라의 오래된 지혜와 20세기 과학의 현대적인 지혜를 잔뜩 발견했습니다. 놀랍게도 성경에서부터 그리스 철학자들, 로마의 지혜에서 인간의 조건에 대한 중세의 연구를 거쳐 셰익스피어와 밀턴에 이르기까지, 에머슨에서 탈무드의 랍비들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성공의 비밀에 대한 답을 발견했더군요. 하지만 가장 놀라운 점은 저마다 고유한 언어와 방식으로 표현되기는 했지만 그들이 정확히 똑같은 비밀을 발견했다는 사실입니다. 성공의 보편적인 열쇠는 간단히 말하자면 바로 이것입니다. 그대는 생각하는 대로 되리라. 이 순간의 당신은 인생의 현 지점에 이르기까지 한 모든 생각의 총합이다. 우리가 물려받은 풍부한 유전자는 각자에게 다양한 선택권을 주고 자유로운 사회는 우리에게 자유로운 선택권을 준다. 환경은 그곳에 사는 사람들을 반영한다. 교육을 통해 사람이 바뀌면 깨달음의 크기를 반영해 환경도 바뀐다. 성공의 공식을 찾다.
사람은 자신이 큰 즐거움을 느끼는 일을 하면 사회에서 중요한 기여를 할 수 있다. 우리가 받는 보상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에 따라 결정된다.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 모든 행동에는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힘이 존재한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법칙의 예외를 굳이 찾을 필요는 없다. 위대한 법칙은 그 누구도 예외일 수 없다. 개인적인 성공과 실패는 오로지 당신이 초래한 원인에 좌우된다. 당신은 뿌린 대로 거둘 것이다. 우정의 씨앗을 뿌리면 그 대가로 우정을 받을 것이다. 사랑의 씨앗을 뿌리면 그 대가로 사랑을 받을 것이다. 모든 사람에게 좋고 유익한 씨앗을 뿌리면 당신도 좋고 유익한 수확을 거둘 수 있다. 하지만 그 법칙을 가동시켜야 하는 것은 결국 자신이다. 나는 오랫동안 장작 난로의 비유를 사용했다. 따뜻해지기를 원한다면 나무를 가져와 성냥을 그어야 한다. 그 어떤 행동도 취하지 않고 차가운 난로 앞에 앉아 난로가 따뜻해지기를 원한다면 영원히 차가운 난로 앞에 앉아 있어야 한다. 생각이 미래를 결정한다. 생각은 당신을 부자로 잘 살게 해줄 수도 있고 평생 감옥에서 썩게 할 수도 있다. 생각은 끔찍하고 달콤하고 아름답다. 하는 사람에 따라 달라진다. 생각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다. 미국이라는 국가는 실행에 옮겨지기 전까지 그저 하나의 생각에 불과했다. 세상 모든 것이 현실이 되기 전까지는 생각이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각이 가져온 결과다. 나라는 사람은 지금까지 살면서 한 생각의 총합이다. 모든 사람이 그렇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만 될 수 있다. 우리는 평생 자신의 것이든 타인의 것이든 생각을 실행하면서 시간을 보낸다. 아이디어는 생각이고 생각은 모든 것이다. 당신이 습관적으로 하는 생각이야말로 당신이라는 사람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그것은 삶의 모든 것을 결정한다. 하나의 생각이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다. 생각한다고 항상 최선의 아이디어를 얻는 것은 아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되지만 생각은 우리가 하기 나름이다. 스스로 목표 달성 능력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이상하게도 우리는 타인의 성취 능력에 대해서는 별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남들이 하는 일은 그냥 그러려니 한다. 하지만 자신의 목표를 정할 때는 터무니없고 당혹스러울 정도로 안전함을 추구하고 좁은 환경 안에서 머무르는 경향이 있다. 80년대 초반 경제가 크게 흔들렸을 때 이런 말을 흔히 들을 수 있었다. 저는 그 회사에서 30년을 일했는데 하루아침에 해고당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있자면 마치 그들이 회사를 위해 개인적으로 희생한 것처럼 들린다. 하지만 회사에서 일하는 동안 대가를 받았고 그 돈으로 원하는 목표가 무엇이든지 간에 추구할 수 있었다는 언급은 전혀 볼 수 없다. 공정한 합의였다. 납치되어 강제 노예로 일한 것이 아니다. 그들은 직장에 지원하고 합격했고 대가를 받으며 맡은 업무를 수행했다. 늙고 노쇠해질 때까지 계속 일자리를 제공해주겠다는 합의는 없었다. 그런데 왜 그들은 정리해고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비상사태에 대비하지 않았을까? 낚시를 좋아하는 평균 남성이 꼭 훌륭한 낚시꾼은 아니다. 실제로 낚이는 물고기의 80%가 낚시꾼의 10%에 의해 잡힌다고 한다. 평균 투수는 아주 훌륭한 투수가 아니다. 평균 골퍼도 아주 훌륭한 골퍼가 아니다. 말하자면 끝도 없다. 대부분의 사람은 신용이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딱 필요한 만큼만 일한다라는 말도 있다. 우리가 자주 듣는 이만하면 충분하다라는 말의 진정한 의미는 전혀 훌륭하지 못하다다. 세상에서 가장 많은 기회가 주어지는 대표적인 선진 국가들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살아간다. 공립학교에서 생각하기를 필수 과목으로 가르치지 않는 것은 유감스러운 일이다. 초중고는 물론 대학교까지도 대부분의 학교 공부에서는 생각하기가 아니라 기억하기가 주를 이룬다. 생각은 인간이 가진 최고의 기능인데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는다. 우리는 생각을 너무 당연시한다. 지금 당신은 생각을 하고 있다. 인간이 사용하기 위해 태어난 장비를 사용하고 있다. 당신이 가진 가장 값진 능력을 작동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할 때는 반드시 펜과 종이가 있어야 한다. 의식의 수면 위로 헤엄쳐와 떠오르는 아이디어들을 전부 다 기억할 수 있으리라는 생각은 절대로 하지 말라. 반드시 종이에 적어야 한다.
인간은 자신의 고유한 세계를 스스로 창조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유일한 생명체다. 그것은 실로 놀라운 힘이다. 아이디어가 지구상에서 가장 위대한 이유는 삶을 만들기 때문이다. 훌륭한 생각을 또 알려주겠다. 누구에게나 그런 일이 있다. 아직 찾지 못했다면 찾을 때까지 계속 탐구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또 다른 좋은 생각이 있다. 우리가 평생 받는 보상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하는 봉사에 비례한다. 사람이 살아가는 이유는 서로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니까. 살면서 좋은 생각의 중요성을 깨닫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하다. 그야말로 생각은 모든 것이다. 외모가 아무리 아름다워도 내면에 좋은 생각이 없으면 그 공허가 분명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다.